오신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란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훔이라는 성경은 BC 721년 북이스라엘의 멸망 그 후에 100년이 지나, 즉 100년 전에 요나가 미처 들려주지 못한 하나님의 성품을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훔 성경은 요나서의 후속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가 자비의 하나님을 보여주었다면 나훔 선지자는 질투와 보복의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에게 들려주면서 오직 사랑과 자비만이, 은총만이 있는 하나님이 또한 그 이면의 질투와 보복하시는, 또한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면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바로 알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다른 버전으로 너희는 여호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대하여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나는 생각하고 있는가, 이 시간 생각할 수 있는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막강한 앗수르 군대가 남유다로 진격해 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워 떨며 과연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살아계신 하나님, 아니면 숨어 계시는 하나님. 오늘 나의 이 환경에서, 이 상황에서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나훔서를 통하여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 되시는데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나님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속히 응답해 주시지 아니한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은 나와 모두를 위하여 무엇인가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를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이렇게 100년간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혀 왔던 앗수르의 몰락과 멸망이 오늘 나훔 선지자의 예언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줄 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그동안 당하기만 했었는데 이제 이 소식이 바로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 즉 위로의 메시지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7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아무 힘이 없어서 평소에는 힘이 있어 용기가 있어 보이지만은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그 무엇인가 붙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20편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때의 병거를 의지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그때의 말들을 의지합니다. 싸울 수 있는 병거와 말, 나를 대신해 줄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의 그 무엇인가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설 수 있는 자는 용감한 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울 때 나는 내 발은, 내 마음은, 내가 찾고 의지하는 대상은 바로 누구인가? 그 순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때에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은 7절처럼 주께 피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은 그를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8장에 보면 주님을 신뢰한 유다의 13대 왕 히스기야 왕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른 지 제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그리고 그는 군대 장관 랍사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기도 하면서 유다를 괴롭힐 때에 히스기야 왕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말라 약속하고 그들에게 금 1000톤과 은 10톤을 모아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괴롭히니 히스기야 왕은 이제 더 이상 그들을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금도 은도 아니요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을 붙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결심하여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합니다. 그때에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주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시고 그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치니 아침이 되어 다 송장이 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간 산헤립은 그의 신 리스록 묘에 경배하다가 그의 신하에 의해서 칼에 맞아 살해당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게도 살게도 또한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시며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또한 어려울 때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할 때에 우리의 강한 요새요 산성이 되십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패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신뢰하면 시편 90편 1, 2절에 주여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시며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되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가 되어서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강한 방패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 삶 가운데 그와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온전히 멸하시는 하나님, 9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앞서 서두의 9절 말씀을 말씀드렸는데 다시 메시지 성경 번역본을 보면 계략은 무엇이든 끝장이 난다. 말썽을 피우는 자들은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라. 나훔이란 사람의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훔이 기록했으니 나훔 성경 전체의 내용은 위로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면 위로자가 아니라 위로와 전혀 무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택한 사람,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보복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에 내용은 심판이지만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위로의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나훔이 활동하기 전에 130여 년 전에 앗수르 수도 니느웨, 즉 지금의 이라크인데 요나의 외침대로 그들은 죄를 통회하고 하나님 앞에 다 돌아와 하나님께서 심판을 캔슬 처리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사랑을 잊은 그들은 이제 100여 년이 지난 지금 나훔이 말씀을 선포할 때는 이미 그 사명을 버리고 다시 옛날 모습으로 포악한 모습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시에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통하여 니느웨 가서 심판을 선포하라 할 때에 그들이 얼마나 싫었으면 요나가 그 나라의 반대편 다시스로 배를 타고 도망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은 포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앗수르, 그래서 그들의 별명은 The Blood Castle입니다. 피의 도성이라는 것입니다. 악명 높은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멸하리라 라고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합니다. 그러나 요나 선지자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은 어떤 성경이겠는가? 나훔 책일 것입니다. 나훔 성경을 요나가 가장 좋아할 것입니다. 그렇지, 너희들이 멸망받아 마땅하지. 에스겔 1장 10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사람, 사자, 소, 독수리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는 한 면만 바라봅니다. 오른쪽을 보면 오른쪽 얼굴의 모습이요, 왼쪽을 보면 왼쪽 얼굴 모습만 볼 수가 있고 뒷모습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방 모든 부분을 동시에 볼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을 이렇게 동서남북 사방으로 표현하여서 사람, 사자, 소, 독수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표현할 때에 사복음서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통하여 한 하나님, 그러나 네 방향으로 우리에게 잘 설명해 줍니다. 마태는 마태복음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말씀을 기록했기 때문에 율법의 하나님, 소와 같은 율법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인을 대상으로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사자와 같은 기적과 능력의 하나님을 마가복음에서 많이 소개합니다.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헬라인 그리스도인을 위하여 기록한 복음이므로 사람의 얼굴을 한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요한복음은 전체 인류를 위하여 기록한 복음이므로 독수리 같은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복음서를 읽을 때 이야기가 동일한 반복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듣는 자들은 다양하게 듣기 때문에 듣는 자를 대상으로 소개하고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자세히 사면을, 성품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 니느웨 공평성과 일관성, 요나 선지자가 메시지를 보낼 때는 하나님의 은혜 자비였지만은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 너희들이 하나님 사랑을 잊었으므로 이제는 멸망받아 마땅하다, 진노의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로 인한 한계, 죄는 끝까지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소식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너희 절기를 지키고 너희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너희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아름다운 소식을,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고 아름답도다. 마치 마라톤 선수의 달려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라톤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기원전 490년에 그리스 아테네 10,000명의 기갑병이 페르시아 이란, 즉 다리우스가 이끄는 10만 대군을 협곡으로 유인하여서 그들을 괴멸시킵니다. 그리고 마라톤 전투 승리로 이끌어 갑니다. 10만의 대군 앞에서 10,000명을 데리고 싸우니 거의 불가능한 전투였고 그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마음으로 싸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협곡으로 그들을 유인하여서 승리하게 되니 얼마나 기뻐했겠는가. 이 기쁨을 전하기 위해서 페이디피데스라는 사람은 승리의 기쁨을 자기 나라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서 약 42km를 마라톤 평원을 달려가 소식을 전해줄 때에 아테네 시민이여 기뻐하라.
우리가 비록 적은 소유로 싸웠지만은 승리로 이끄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달려가 그들에게 전한 후에 그는 숨을 거둡니다. 그 후로 마라톤 유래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니느웨 멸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름다운 소식이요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순간 그 기쁨 그때뿐이었었고 온전히 절기나 소원을 다 갚지 못하여 아름다운 소식이 지연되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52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좋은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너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무튼 복된 소식, 승리의 기쁨, 니느웨의 멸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었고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이 아름다운 소식을 복음으로 소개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앗수르, 즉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어떤 것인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바로 앗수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앗수르가 무너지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더 사랑하고 우선하는 것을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요, 바벨론이 무너지는 소리, 앗수르가 무너지는 소리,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무너지는 소리가 진정 기쁜 소식이다라는 것, 이 복된 소식을 오늘 우리가 결단하는 것이고 듣기를 원하고 또한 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나훔의 내용은 슬픈 소식으로 끝을 맺습니다. 3장 18, 19절인데 앗수르 왕이여 너의 목자가 자고 너의 귀족은 누워 쉬며 너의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볼 사람이 없고 너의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너의 부상은 중하도다. 좋은 메시지를 전할 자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이리저리 산으로 들로 흩어지고 힘이 없이 흔적이 없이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들이 받은 상처는 더 이상 고칠 수도 없고 의원도 없고 그 부상은 매우 중하여 이런 상황으로 나훔 성경은 끝을 맺습니다. 악을 행하고 포악한 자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원수로부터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은 억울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내로 기다리며 그 죄값을 갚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아름다운 소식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악한 자를 반드시 멸하십니다. 지금은 아닐지라도 인내의 때라는 것이요, 주께 피하는 자는 변함없이 신뢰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피할 처소가 될 뿐만 아니라 앗수르가 무너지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무너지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쁜 소식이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편 1, 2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와 같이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되기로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